자, 이제 어휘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어휘를 어, 제가 상당히 심혈을 기울여서 많은 동의어들과 예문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부탁 하나 드리면은 마지막 독해 싸움은 어휘 싸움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 거다 기출로 제가 위주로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휘 좀 이동기 어휘 외우시면서 좀 어느 정도 다 어느 정도 좀 익숙하신 분들은 어휘 시간에 여기 있는 예문을 좀 읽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예문 찾아가지고 다 붙여넣기 하면 시간 되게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외우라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읽어봐. 자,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표제 위주로 좀 해볼게요. 자, souvenir는 기념품이고요. Pottery는 도자기. 그리고 bullhorn. 이게 확성기거든요. 근데 밑에 동의, 당연 단어도 보시면은 horn이라는 단어가 경적이나 원래 뿔 그런 뜻이 있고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겁니다. Blow one's own horn. 별표 쳐주세요. 기출. 어, horn이 경적의 뜻이 있어요. 막 경적을 빵빵빵 거려. 막 뿔을 막 불어. 우리는 자기 자랑을 하다. 같은 표현이 toot one's horn. 그래서 우리 자랑하다 하면 어휘 시험에서 boast 이렇게 챙기세요. 그럼 제 밑에 있는 예문 한번 좀 읽어볼게요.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 이러한 사람들을요. 누구냐면 keep on ing 기억나시죠? 계속해서 뭐뭐 하다? on 생각할 수 있어요. Blow their horn. 자기 자랑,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여러분 어때요? 이런 문장 보면은 되게 낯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을 때 느끼는 게 바로 그거야. 낯선 지문에서 읽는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예문들 하나 다 읽는 연습해. 그런 연습을 하는 거야. 낯선 지문에 익숙한 연습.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blow one's horn이 자기 자랑을 하더라고 외운다 하더라도 예문 보기 전까지는 잘 안 외워져요. 예문 보기 제일 빨라. 그래서 저는 이쪽에 많은 시간 투자한 거기 때문에 여기 나중에 꼭 여러분 꼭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들의 어휘 공부하는 시간에 좀 나눠서 외우라는 게 아니라 좀 읽어보라는 거야. 그리고 그 위에 backseat driver도 기출입니다. 별표 칠게요. 운전자에게 계속 옆에서 막 뒤에 앉아가지고 잔소리하는 거예요. 이게 계속 참견하는 사람으로 시험에 나옵니다. Backseat driver. 자, 다음 단어는 표제어로 gaudy 별표 쳐볼게요. 어렵네요. 천박한 야한. 나는 생각해요. 그 컬러, 이 옷의 색깔이 다소 야하다고, gaudy, 천박하다고.
그래서 우리가 어, 뭐 coarse, vulgar 이런 단어도 있지만 여러분 혹시 이 단어 기억나세요? decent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예전에. 예의 바른 거. 그럼 반대로 indecent는 예의 바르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보통은 야한, 좀 약간 외설적인 그런 단어 많이 씁니다, 우리 쪽에서는. Gaudy, 천박한, 야한. in이 not의 뜻이 있거든요. 그리고 에프오엘케이가 민속의 전통적인. 그래서 folk art가 제가 민예품, 민간에 의해 전해오는 민속 예술품. 어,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저 단어랑 좀 나중에 헷갈릴 단어가 얘예요. 우리 포크. 근데 우리가 뭐 음식 먹을 때 쓰는 그 포크 있잖아요. 얘가 동사로 그래서 갈라지다 뜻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해할 때 어, 저 포크에다 ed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forked. 한쪽 끝이 두 갈래. 얘랑 좀 헷갈릴 거예요. Folk art, 미예품. 매너, 방식과 태도. 하지만 manners는 예전입니다. 그래서 그의 태도는 polite, 정중했지만 그러나 냉정했다. 자, 이따가 보기에 나온 단어로 첫 번째가 benevolent 이 단어 나옵니다. 별표 칠게요. 인정 많은 자선적인. 우리 비이엔이가 구세 어원이 있고요. 브이오엘이 의지나 바람, 잘 지내기를 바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인정 많고 자선적인 동의어들 싹 다 정리해봤으니까 나중에 한번 천천히 한번 좀 읽어봐 주시고 예문도 있는 것들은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좀 해보면은 여기에 중간에 clement 단어가 있어요. 자, 요거 별표 표시 한번 해볼게요. 어, 이 단어는요, 뜻이 처벌이 관대한 거야. 날씨가 온화. 이렇게 두 가지 뜻을 외워주세요. 날씨가 꽤나 온화하다.
그래서 얘의 반의어도 알아두셔야 돼. Inclement. 어, inclement는 제 반대 뜻입니다. 그래서 날씨가 좋지 않은, 이렇게 외워주세요. 그래서 inclement. 어, 날씨가 온화한 거에 반대죠. 자, 쭉 넘어가서 다음 우리 보기에 나온 단어는 admiring. 잘 아실 거예요. 찬양하는 거. 그냥 동사 admiring, 존경하다, 찬양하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독해를 할 때 얘들이 헷갈리더라고요. 위에는 compliment, 피엘아이면은 칭찬하다. 그래서 형용사로 complimentary, 찬사의 무료예요. 근데 얘랑 헷갈리는 거는 피엘이, I가 아니라 E. 얘는 상호 보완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compliment가 명사로 보어, C라고 표시하죠. 보충하다. 얘들이 헷갈려요, 저는 항상 독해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꼭 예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쭉 내려볼게요. 중간에 이 부분이 있어요. Different 위쪽에 이거 어휘 기출이었죠, 우리. Pay가 삼형식 때 지불할 뜻 말고 주의나 관심을 기울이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했던 게 pay homage to, pay tribute to. 어휘 기출로 나옵니다. 누구누구를 존경하는 거. Homage나 tribute는 존경, 뭐 찬사 이런 뜻이 있거든요. 자, 다음 보기형 단어는 avaricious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탐욕스러운 거. 뭐 라틴어에서 나왔대요. Avaricious, 탐욕스러운 거. 그래서 우리 독해할 때 명사 avaricious 좀 알아두세요. 탐욕. 어, 쭉 넘어가서 아, 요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마지막에 voracious 한번 좀 제가 다뤄드릴게요. 예, voracious.
얘가 뜻이 개걸스럽게 먹고 지식을 열심히 탐하는 뜻이에요. 왜냐면 어원이 브이오알이 eat의 어원이 있대요. 먹다. Voracious. 그는 voracious한 appetite, 왕성한 식욕을 지녔다. Appetite가 식욕이잖아요. 그리고 그는 a most, 최상급이죠. Voracious appetite. 지식에 대한 아주 갈망이나 열망 그런 게 있다는 거야. 그리고 동사로 이가 많이 쓰거든요. Devour. 제가 개걸스럽게 먹다 뜻도 있고 파괴할 뜻이 있어요. 근데 첫 번째는 얘랑 헷갈리는 단어가 devout예요. 옆에 있는 거. Devout는 아예 별개의 단어로 얘는 종교가 독실한 거. 이게 좀 헷갈리고요. 특히 voracious랑 헷갈리는 형용사가 우리 공무원에서는 veracious예요. 진실을 말하는 정직한, 뭐 candid, 솔직한, veracious witness, 정직한 증인. Voracious, veracious 나눠서 보시기 바랍니다. 브이오알이 먹다는 어원입니다. 이걸 좀 이해하시면 좀 편할 거예요. 다음 나오는 보기한 단어가 contemptuous, 경멸적인. 그래서 명사 contempt 많이 써요. 경멸, 멸시, 모독. 그래서 보시면은 그녀는 봤어요. 그를 어떤 경멸을 가지고서. 근데 우리 그 기억나세요? 예전에 of 플러스 추상명사는 형용사 해석해. 근데 with 플러스 추상명사는 부사로 해석해. 어, 그렇게 봐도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했었어요. Beneath. Beneath는 뭐뭐 아래랄 수도 있지만 우리 전체 파트에서 배워요. 뭐뭐 할 만한 가치도 없는. 그래서 beneath contempt, 경멸할 가치도 없는. 표시 주세요. Beneath criticism, 비난할 가치도 없는. Beneath one's dignity, dignity의 위엄, 위엄을 손상시키는. 이렇게 독해서 이렇게 했으면 돼. 이걸 추가해 주세요. 위엄을 손상시키는. Beneath, 아래라는 뜻이 있고 뭐뭐할 가치도 없는. Contemptuous, contempt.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독해 수업을 나가고 수업이 없는 날 그 다시 한번 위에 새로운 지문, 새 깨끗한 지문으로 복습을 할 건데, 여기 있는 어휘들을 여러분들이 어휘부터 정리할 건데, 어휘부터 정리할 때는 절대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네모칸에 있는 동의어는 정리하지 마세요. 왜냐면 너무 많아.
여러분들은 표제어 위주에서만 모르는 것만 정리해 주세요. 왜냐하면 쓰이는 단어는 계속 써요, 앞으로. 다시 여러분들 어휘노트 정리할 때는 제가 추가로 만들어 놓은 네모칸에 있는 단어 정리하지 마시고요. 이거 너무 많아요. 그냥 눈으로 보면 돼, 이거는. 앞으로 계속 반복될 거예요. 표제어 위주에서 모르는 단어만 정리해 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어휘 싸움이에요, 마지막은. 자, 오늘 다시 한번.